You learn the true lesson of the void.
환희, 체포, 낙겁, 폭풍의 정령, 망령걸음, 화신, 전방 시작,
So here we are. High Speaker
광재, 도르새, 승천,
마신, 소실, 바닥 피하세요.
신드라고, 도마고,
그만, 바닥 피하세요.
구원의 기도,
편 한번 던져주세요.
바닥 피하세요.
광재, 얼음, 축전,
생공,
던졌어요.
바닥 피하세요.
소멸,
다음에 진눈 한번 끊어주세요.
다음 이거 쓸게요.
천포,
바닥 피하세요.
다음 실명 끊어줘요.
실명,
아, 바지통 하고 생겼어요.
바닥 피하세요.
소실, 회피, 영혼, 광재, 교란,
영혼, 바닥 피하세요.
태풍 한번 끊고.
제발 해제 좀 해제 좀.
도적 해제했어. 도적 해제했어.
낙거, 광재,
아니, 구렸다, 진짜.
근데 나 너무 나 왜 죽였는지 알아?
약병,
바질토,
아, 나 힐러 위주로만 계속 해제했어.
생본, 폭풍 수호자, 광재,
통할 뻔했어.
전방 시작. 바닥 피하세요.
구왕,
그지?
바닥 피하세요.
교란,
전방 시작.
죽진, 광재, 도마지, 광재,
전방 시작.
교란, 소실, 도르새,
어, 슬로우, 너무 많이 본다.
광재,
전방 시작.
그럼 해골 아닌 걸 먼저 쳐야 되나 지금?
나 해골 아닌 거 무징해.
에고, 아니고.
아, 해골 다시 찍었어. 나.
낙거, 광재,
전방 시작.
아, 피 없는 거 먼저 쓰려고.
교란, 소실, 도마고, 교란,
전방 시작.
폭풍 수호자,
전방 시작.
쓸 듯.
교란, 광재,
What's this? Is that?
<clears throat>
네.
갈게요.
폭풍의 정령, 낙거, 화신,
바닥 피하세요.
폭풍 수호자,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소멸,
소실, 마,
광재,
바닥 피하세요.
승천.
네, 부탁해요.
광재.
당신에게 레이저.
교란.
도망치세요.
해제.
곧 광역 데미지. 소실.
영혼의 해제 on.
신드라
오, 좀.
광재. 폭풍 수호자.
바닥 피하세요.
환희. 광재.
당신에게 레이저.
낙검.
도망치세요.
교란.
해제.
대마보.
바닥 피하세요. 해제 on.
이거 둘이 나란히 서야 될 듯?
당신에게 레이저.
광재.
도망치세요.
교란.
아, 여기 가운데 쓰면 돼요.
해제.
네.
소실. 폭풍 수호자.
네.
곧 광역 데미지. 교란.
대적.
대장 뺐고.
해제 on.
광재.
공 킬까요?
바닥 피하세요.
아, 네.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아, 네.
교란.
해제.
소실. 대마보.
네. 마지막 거 볼 때 말씀하시는 거죠?
바닥 해제 on.
아, 이번에, 본 쓸게요, 그럼 이번에.
광재.
당신에게 레이저.
교란.
도망치세요.
얼음.
해제.
곧 광역 데미지.
소실.
소실.
괜찮았어요?
폭풍 수호자.
해제 on.
소멸.
바닥 피하세요. 당신에게 레이저.
대마보.
도망치세요.
교란.
낙거.
마술.
해제.
광재. 폭풍의 정령.
바닥 피하세요. 해제 on.
신드라보사. 폭풍 수호자. 광재.
당신에게 레이저.
소실. 회피.
도망치세요.
광재. 곧 광역 데미지. 교란.
감사해요.
해제 on.
바닥 피하세요.
I need to target something first.
약병.
아, 나 피 좀 채우고 들어가야 돼.
네, 좀 채우고 들어가죠.
갈게요.
세포.
Looks like the main door's locked.
낙겁.
Either one of these paths should lead us to an access console.
화신. 승천. 소실.
도마지.
굿. 광역 데미지.
도란.
생본. 광재.
모독자 녹여줄 수 있겠죠?
그거요? 네.
폭풍 수호자.
광재.
광재.
I do not have a target.
망령걸음.
지금 세포가 없거든요. 조금만.
바질토.
낙겁.
죽진.
나이스.
잘 맞고.
오른손.
바닥 피하세요.
축전 던져주시고.
소멸. 축전.
축전 끝난 대로 짓는. 짓는.
마주.
오, 씨.
도망.
다음 실명.
영혼도.
실명 이어줘야 돼.
바닥 피하세요. 실명. 생본. 소실.
천보.
천광재. 신드라고사.
고어.
도어.
침묵.
대마도.
제가 스턴 한번 넣고.
회피.
네.
광재. 폭풍 수호자.
I need to target something first.
망령걸음. 세포. 낙겁. 화신. 소실. 굿. 광역 데미지.
광재.
어둠. 광재. 광재. 폭풍 수호자. 광재.
A golem fused with Skardyn corruption?
아, 모독자 있는 데를 잡아야 되네. 또 화신이 없거든요. 여기 힐 좀 빡세게 해주세요.
Fascinating.
갈게요.
폭풍의 정령. 소실.
바닥 피하세요.
광역 데미지. 영혼.
대마보.
오른손.
좀 던져줘요.
십장. 광재.
고억 주세요.
고어.
좀 썼어요?
승천.
바닥 피하세요.
소멸.
나 살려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죽진. 고해. 광재. 폭풍 수호자.
I require a target.
우왕. 세포.
바닥 피하세요.
네?
마주.
아, 마주요?
바닥
아, 죄송해요.
신드라고.
피하세요.
광재. 광재. 실명.
바닥 피하세요.
두 분이 한 개씩 먹고 하고, 그래도 안 밀리면 제가 마지막에 먹을게요.
바닥 피하세요.
네, 이제 풀 없어가지고.
무적 해제했어. 잘 자시면
네.
보호막이 불 3, 2, 1, 9.
죽진.
보호막 불.
낙겁. 광재.
네임드 뒤에 있는 것부터 네모.
소실.
네모 다음 X.
폭풍 수호자. 죽진.
X 다음 해골.
천천히 조심.
해골.
해골.
약점.
해골 다음 네모. 네모 칠 때 X 조심하고.
망령걸음. 도라.
광재.
회피.
화신.
왜? 뒤에 구슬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두 개 있어요.
도마도.
아, 맞다. 다음 죽기.
다음 죽기.
광재. 소멸.
X부터. X 다음에 네모가. 네모, 네모, 네모.
죽진.
네모 다음 해골. 해골 좀만 천천히, 해골 좀만 천천히.
광재. 환희.
네모, 네모, 네모.
광재.
네모 다음 해골.
도라.
이번에 죽기.
다 먹어요? 다 먹어.
망령걸음. 폭풍 수호자.
마주.
소실 교란.
구슬 하나 옆에 있어. 그냥 뭐 아무나 드세요.
대마보. 광재.
다음 제가 먹을게요. 풀지 마세요.
다음 술사.
낙겁.
네임드 바로 밑에 있는 것부터 X.
광재. 죽진.
X 다음 해골. 다음 네모.
광재.
바로 옆에 있는 것부터 해골. 해골 다음 네모.
교란.
<clears throat>
대마지. 죽진. 체포.
먹으면 없어지는구나.
밑에 구슬 있고 조심. 다음에 술사. 술사.
교란. 승천. 대마보. 폭풍 수호자.
영혼이게.
회피.
구슬 많이 못 먹었다.
네, 구슬 4중밖에 안 됐던 것 같은데.
두 개나 있었는데 왜 안 먹어?
아, 이미 다 자리 잡아가지고 먹으러 가기가.
확인.
낙겁. 광재.
X부터. X 다음 네모.
소실. 망령걸음.
네모 다음 해골.
소멸. 얼음. 죽진.
그냥 적당히 세 개씩 먹고 밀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있는 거 두 개. 와, X, X 해골.
네,
X 해골. 예.
해골.
교란.
해골 깨고. 다음 누가 먹을 거임?
그냥 먹고 밀면 돼요.
오케이, 다 먹어.
아, 먹어.
다 같이 먹어.
네, 다 먹으면 밀면 돼요.
응. 죽기가 5개 먹었으니까 뭐.
광재. 대마보. 광재. 교란.
예, 토템 깨지 말고.
광재. 약병. 망령걸음.
Look for a service tunnel nearby. You should be able to take a minecart back to Central Processing.
죽진.
노모가
없어. 오는 중.
오는 중. 코너쯤 오면 말 좀 해주세요.
왔어.
갈게요. 3, 1, 9.
체포. 낙겁. 화신. 바닥 피하세요. 마주. 신드라 자, 우르솔,
바닥
축전 던져줘요 지금.
광재, 도마부, 축전, 구슬 조심, 천국,
나 빠질게요 일단. 용암포 전방 조심해. 우르솔은 깔아놓은 상태고 진눈 한 번씩 끊어주세요.
염소, 광재, 바닥 피하세요.
아, 좀 타임 좋지.
소멸, 구슬
나 짤 못 봐주거든요. 다음 짤 죽기가 봐줘야 돼.
네.
조심,
잡았어.
죽진,
잡혔어 용암포.
광재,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망령걸음, 광재, 쇠포, 낙겁, 폭풍 수호자, 승천,
잠깐 어글. 씨, 됐다. 역삼 탱하고 저기 죽기가 볼게요. 다이아 술사 도적 봐요.
바닥 피하세요.
아, 될 것 같아.
다이아 도적 봐야 되고. 오케이.
광재, 소실,
짤이 없었어. 죄송.
바닥 피하세요.
그래서 좀 걱정인데 이걸 해야 되나?
광재,
버텨야겠지? 화신은 30초밖에 안 돼. 근데 문제 화신만으로도 저기 버티기 힘들어. 온다. 로모 온다.
20초.
가자.
낙화신, 죽진, 폭풍의 정령, 폭풍 수호자, 수사 방벽,
화신,
축전을 지금 던져요.
축전, 마수, 회피, 신드라고사,
한번 끊고 가야겠다.
아, 나 뭔가 뽕맛 터졌다.
소실,
뽕맛이 터졌어요, 방금. 아, 맛있어.
광재,
붙여, 붙여. 아, 저 끊어도 되는구나.
라고?
폭풍 수호자, 바질토, 낙겁, 소멸, 광재, 생본,
쫄았다. 축전 쿨 오는 대로 바로 던져줘요.
네, 5초.
광재, 오르막,
일단 우르솔 빼고 나 좀 뒤로 빠질게요 그냥.
네,
축전, 영혼령,
안 되겠다. 이거 너무 위험하다.
살았어, 살았어. 오우, 뒤집어.
짤 좀 돌려주세요. 알아서. 역삼 죽.
천폭, 광재,
불렀어?
네, 풀렸어.
하나 없습니다.
영재가,
네.
I cannot attack that target.
망령거리,
10% 받은 건가?
쇠포,
아, 됐다.
낙겁, 폭풍수호자, 화신,
역삼 2짤 봐야 되고. 축전 한번, 축전.
꾸왕, 축전, 실명, 광재, 천폭, 광재, 도르솔,
알겠어?
Machine speakers.
나 일단 도망.
광재,
Insoluble. Fanatically loyal, no doubt.
낙겁, 폭풍수호자,
I do not have a target.
그래서 오면서.
갈게요. 3, 2, 1, 9. 수사는 짤 아껴놔야 돼.
아,
폭풍의 정령, 승천, 마주,
내가 짤 못 보고, 냄비 짤 쳐는.
광재,
전방.
환희, 구슬 조심,
전방.
없어요.
낙광재, 불 꺼진 배기구를 찾으세요.
X. 수사, 아, 죽기 짤 봐야 돼, 죽기.
교란,
혹시 모르면. 내가, 아이고. 내가.
내가 볼 거야. 내가 볼 거야.
명예회복, 광재, 소실,
수사
블러드 30초 남았고.
레이저 처리할까요?
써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노는 것 같은데.
빼요, 그럼. 저쪽을 좀 오래 잡죠, 뭐.
불 꺼진 배기구를
100이고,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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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이거 죽기 짤 봐줘야 돼. 혹시 멀리 나오면. 전방 확인하고.
봤어요.
2초, 1초.
구슬 조심,
전방.
낙겁, 불 꺼진 배기구를 찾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도마도, 도마지.
불보 올렸어요.
레이드를 조심하세요.
아직 고인 남아있고.
광재.
볼레트 쳐야 돼요?
대기고 여기야.
구슬 조심.
전방, 전방, 전방.
네. 올려놨어요.
도란.
같이.
구슬 조심.
전방.
맞습니다.
낙거, 광재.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불 꺼진 배기구를 찾으세요.
망령걸음, 약병,
이거 절 확인하고 매주 확인하고 타요.
바질토, 죽진,
Look for another minecart. If it's here, we might as well militia a walk.
매주 확인하고 타야 돼.
확인, 확인.
아, 로봇 애매하다. 혼란 잡아줄 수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나 뛰어갈까?
어, 쿨이야.
뛰어가려고.
그럼 뛰어, 뛰어가, 뛰어가, 뛰어.
얘 금방 가는데, 뭐.
무서워. 쫄리. 네, 비슷함.
그래?
감.
이미 왔음.
바지도 한번 깔아줘요, 앞에.
쿨, 쿨. 아까 오면서 깔았어.
낙거, 죽진,
확인. 존나 똑같 맞으면서 가야 돼.
There he is.
여기다 쿨 쓸게요.
돌진, 피하세요.
Look at him.
폭풍의 정령, 화신,
엄마 조심.
Beyond us.
돌진, 피하세요. 승천, 소멸, 돌진, 피하세요.
영웅에게
소실, 밀착력, 돌진, 피하세요.
도란.
10 이상. 바닥 피하세요.
아, 또 나야?
폭풍 수고자, 돌진, 피하세요.
아, 짤 봐야 돼.
봤어, 봤어요.
돌진, 피하세요. 돌진, 피하세요. 광재,
애들 쪽에 많이 오는데.
광재, 돌진, 피하세요. 돌진, 피하세요.
수사, 수사 조심, 수사 조심.
봤어요, 봤어, 봤어.
낙거, 광재, 돌진, 피하세요.
방금 못 봤어, 솔직히.
수사 조심.
돌진, 피하세요.
봤어요. 아우, 나한테만 뛰네, 얘들.
잠깐 그쪽 가면 애드 날 수도 있거든요. 힐러 쪽으로 가요.
돌진, 피하세요.
봤어요.
돌진, 피하세요. 광재, 돌진, 피하세요. 돌진, 피하세요.
지금.
우리 이거 패스.
도비터,
쭉
낙법.
템.
토템 치세요.
토템.
교란, 폭풍 수호자, 밀착력, 교란.
여유되면 축전까지.
축전, 바닥 피하세요.
완벽해.
죽진.
네, 확인. 이거 짤 웬만하면 봐줘야 돼요.
천폭.
팽 이거 많이 아파가지고.
영혼 고래새. 밀착 토템 치세요.
광재,
토템.
교란. 죽진.
됐어요.
바닥 피하세요.
광재,
토템 치세요.
토템. 이거 토템 좀 위험하다.
아니야,
낙겁.
조심히 되라고 있어가지고.
쇠풀, 폭풍 수호자, 화신.
알았어요.
마. 토템 치세요.
토템.
신들어보세요. 교란.
그냥 깠어요. 하나 더 나왔어.
이 짤 봐줘야 돼. 이 짤 봐줘야 돼.
광재. 바닥 피하세요. 천폭. 광재.
축전 될 수 있으면 던져주고.
축전.
정비리 풀 살았니?
네. 풀 틀었어.
밀착력.
또 있어요.
간다. 3, 2, 1, 9.
낙겁,
폭풍의 수호자.
천천히 해. 시간 많거든?
승천,
네. 최대한 가운데 파킹. 처음, 아, 아니다. 이거 지금 어차피 빠지는 게 맞다.
전방 시정, 광재,
최대한 가운데 파킹.
나 첫 번째 금방 스탠이니까 정신아 네가 먹어라.
대마보, 균열 근처에서 해제하세요.
도막. 이제 환기하세요.
안전합니다.
빨리 돌리는 게 날 수 있을 것 같아.
죽진, 소실. 교란.
망령걸음, 전방 시정,
광재.
조금 금방 좀 볼 거예요. 요즘 기력이 없다. 모르겠다.
환희,
따라오거든요. 술사 증강, 아, 술사 힐러 준비해요.
폭풍 수호자,
응.
아, 기력 좀 씨발.
균열 근처에서 해제하세요.
환기하세요. 이제 안전합니다. 죽진.
아, 내가 먹어버렸다, 씨. 도적 먹고 지우고.
소멸,
아, 이거 관리 좀 어떻게 좀 조정 좀 안 해주나, 이거?
광재.
뭐 킬 수가 없어, 기록 때문에.
산개하세요. 소실. 교란.
영혼
생본. 약. 대마보. 폭풍 수호자.
술사 힐러 세팅하고.
됐어요.
균열 근처에서 해제하세요.
전방 시작. 이제 안전합니다.
피자 조심하고.
신드라고사. 소포. 화신.
죽기 빠지지 마. 바닥 죽기 빠지지 마.
마비. 산개하세요.
바닥 죽기 빠지지 마.
소실. 낙겁.
저거, 위에, 이거 누가 먼저 먹어요, 저거.
광재. 전방 시작.
뭐? 지금 먹을 사람이 없는데?
망령걸음.
아니다, 아니다. 나 저기 못 가니까. 저도
균열
이제
경만다라 못 가가지고.
근처에서 해제하세요.
안전합니다. 광재. 죽진. 폭풍 수호자. 산개하세요. 광재.
나 이거 먹어야 돼.
광재.
교란.
소실. 전방 시정. 보임.
센터 공간 좀 없어서 뺄게요 살짝.
나 이번에 그만 쓸 거야, 걸린.
네.
술사 힐러 준비하고.
대마보.
균열 근처에서 해제하세요.
해마. 이제 안전합니다.
엄밀히 풀면 돼, 앞으로.
산개하세요.
내가 볼게.
죽진. 교란. 전방 시정.
피자.
편히 해.
폭풍의 수호자.
정면.
난
광재.
끝까지 끝까지 타락 온다. 힐러 술사.
아니, 밀어도 돼요.
내가 하면 돼.
<laughs>
균열 근처에서 해제하세요.
산개하세요. 소실. 구원의 구간. 이제 안전합니다.
에이.
나 왜 죽었냐? 안 풀어 그런가?
아, 안 풀고 터.
아.